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풍갤러리입니다. 오늘은 한국 근대 미술의 거장 이쾌대 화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의 삶과 작품 세계는 굴곡진 역사 속에서 더욱 빛나는데요. 함께 그의 예술 여정을 따라가 볼까요? 이쾌대는 천구백십삼 년 경상북도 칠곡에서 태어나 격동의 시대를 온몸으로 겪어낸 화가입니다. 일본 유학 시절 그는 자유로운 표현주의 화풍에 매료되었고 이후 자신만의 독창적인 화풍을 구축해 나갔습니다. 그의 그림은 강렬한 색채와 역동적인 구도가 특징인데요. 특히 가족에 대한 애정과 향수를 담은 작품들이 많습니다. 그의 대표작으로는 군상 시리즈가 있습니다. 전쟁의 참혹함과 고통을 생생하게 묘사한 이 작품들은 보는 이로 하여금 깊은 슬픔과 연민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가족이라는 작품에서는 따뜻하고 화목한 가족의 모습을 통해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그렇다면 이쾌대 화가의 작품 가격과 가치 평가는 어떨까요? 그의 작품은 현재 미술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유화 작품은 수억 원을 호가하며 그 가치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예술적 재능과 더불어 한국 근대 미술사에서 차지하는 중요한 위치를 반영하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쾌대 화가는 비극적인 삶을 살았지만 그의 예술혼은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그의 그림을 통해 우리는 역사의 아픔을 기억하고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그의 작품을 감상하며 잠시나마 마음의 위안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풍갤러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